사실 피겨스케이팅도 그렇게 큰 국내에서 인기가 있었던 건 아니었는데 김연아 선수로 인해서 피겨스케이팅에 대한 열기가 뜨거워졌다 이렇게 볼 수도 있잖아요.
네.
리듬 체조도 이제 신수지 선수로 인하여 많은 관심들이 있으면서 두 선수에 대한 얘기를 이렇게 비교해서 많이 해요.
네.
신수지 선수가 보기에는 두 분을 이렇게 비교해 본다면 어떤 개성이 있다고 생각하세요?
아무래도 공통점이 더 많은 것 같아요.
어, 어떤 공통점이 있을까요?
네. 이게 굉장히 아름다운 스포츠고 또 음악에 맞춰서 이렇게 몸 동작을 표현하는 그런 운동이잖아요.
네. 음.
그런 점에서도 굉장히 비슷하고 또 정말 비인기 종목이었는데 지금 이제 같이 끌어올리기 위해서 노력하는 거잖아요.
네.
그리고 또 지금 피겨는 정말 많은 인기 종목이 됐고 저도 그러기 위해서 많이 노력하고 있고 그러니까 그런 점에서 되게 공통점이 많은 것 같아요.
음. 네. 네. 신수지 선수가 김연아 선수를 롤 모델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계신 거 맞아요?
네, 굉장히 표현력이 좋고요.
음, 네.
시합 뛸 때 보면 이렇게 관중을 사로잡는 그런 매력이 있잖아요.
네, 네.
그런 점에서 저도 저런 걸 보고 배워야 되겠다라고 생각하거든요.
음. 그 매 경기를 이렇게 지켜보세요?
네, 네, 빼놓지 않고 꼭 챙겨서 봐요.
가능하면?
이런 동작 쓰는 거 보면서 아, 손끝에 저렇게 쓰면 더 예뻐 보이고 길어 보이는구나 라고 생각할 때도 많아요.
네.
네.
아, 그럼 지금 예를 들어서 손끝 동작을 해본다면 어떤 건가요?
<laughs> 이렇게 손이 이렇게 꺾이거나 이렇게 꺾이면 잘려 보이거든요.
네.
일자로 이렇게 곧게 펴주는 게 중요하고요.
아.
손을 이렇게 쓰기보다는 세 번째 밑으로 약간 이렇게 내려주면 좀 더 아름다워 보이니까.
음. 국내에서 훈련하거나 이제 앞으로 더 좋은 성적을 내기 위해서는 좀 뒷받침이 있어야 되잖아요. 국내에서 훈련할 때 이런 게 좀 있었으면 좋겠다.
네.
가장 절실한 건 어떤 거예요?
리듬체조 전용 체육관이요. 네.
리듬 체조 전용 체육관.
네, 저는 물론 그러니까 태릉에서 훈련할 때는 물론 좋은 환경에서 하는데 저 외에 다른 후배 선수들도 그렇고 촌외 훈련한 선수들은 되게 안 좋은 환경에서 하잖아요.
네. 네. 네, 네.
그런 점이 되게 많이 안쓰럽고 같이 운동하면 막 더 이렇게 좋아질 텐데 저런 매트에서 하는 것도 보면 되게 가슴 아프고 그래요.
음. 음. 리듬 체조 선수로서 내가 나의 목표는 이거다. 난 정말 이거를 이룰 때까지 하고 싶다. 이런 목표 있으세요?
메달 따는 거예요.
올림픽에서.
올림픽도 그렇고 아시안 게임도 그렇고요.
아시안게임, 올림픽?
네, 메달 따는 게 제일 가장 큰 목표고요.
음.
그리고 저는 은퇴하고 나서가 더 중요하다 생각하거든요.
네, 어떻게 하실 거예요?
유학하고 공부해서 박사학위 받아서 교수하고 싶고요. 또 세계 에프아이지 요원이 되면 그 리듬 체조를 좀 강대국으로 만들 수 있거든요.
네.
그래서 정말 막 우리나라에서 일 등 하면 세계에서도 일 등 할 수 있을 정도로 그렇게 그런 인기 종목으로 만들고 싶어요. <laughs>
음.
국제체조연맹의 위원으로서 신수지 선수가, 아, 신수지 위원이라고 부르겠군요. 그때는 활약하는 걸 저희도 기대를 해야 되겠고요.
<laughs> 네. 네.
오늘 신수지 선수 얘기를 들으면서 아, 우리가 그렇게 보는 아름다운 장면 하나를 만들기 위해서 그 수많은 선수들이 그런 힘든 과정을 겪는구나 하고 정말 깜짝 놀랐고요.
네.
그, 그런 훈련을 참아내고 국위선양하면서 운동하는 것도 너무 감사하고요. 계속 그렇게 웃는 모습으로 밝게 해서 어, 목표하신 메달, 또 목표하신 국제체조연맹의 위원이 되는 그날까지 제가 잊지 않고 성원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힘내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